안녕하세요. 오늘도 부동산 경매는 맑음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5호선 개화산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 최근에 현금 흐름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하시는 투자가 뭐냐면요, 소액으로 내가 단타 투자를 해서 시드를 늘리는 방법, 그리고 단기 임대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경매로 부동산을 낙찰받으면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에 낙찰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단기 임대를 놓기에도 그리고 시세 차익을 보기에도 굉장히 좋은 투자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물건은 개화산역에서 도보로 약 1분 30초 면 바로 갈 수 있는 곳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시세보다 너무 저렴해요. 지금 이 동네에 이 가격대 물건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직접 물건을 보면서 설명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2025년 1월에도 저희 집과사람 경매학원 단타 낙찰반이 개강을 합니다. 지금 11월에 개강했던 단타 낙찰반에서 이미 낙찰자분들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세보다 2천만 원, 3천만 원 이상 저렴한 가격에 낙찰을 받고 계셔서 저도 너무 기쁜데요. 새해에는 나도 한번 돈 벌어보고 싶다, 부동산 경매로 돈 벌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저희 단타 낙찰반 신청 받고 있으니까 아래 더보기란 참고하시고 얼리버드 할인 혜택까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가보시죠. 오늘의 경매 물건은요, 5호선 개화산역에서 진짜 도보로 약 1분 30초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개화산이 어딘지 여러분들 잘 아세요? 바로 김포공항 옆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생각을 하시냐면 공항 옆이니까 비행기가 너무 왔다 갔다 해서 시끄러운 거 아니냐 이런 생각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여기는 활주로랑 방향이 좀 틀어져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조용합니다. 지금 저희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도 비행기가 왔다 갔다 하거나 그런 소리 들리지 않죠. 굉장히 조용한 동네다. 그리고 물건까지 가는 길에 보시면 뭐 이디야 커피, 뭐 김가네 식당, 공인중개사 사무소, 파리바게뜨 편의점 이런 편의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오늘의 경매 물건 2024 타경의 103233 서울시 강서구 방화동 536-1 뉴파인빌 201호입니다. 감정가 2억 2천만 원에서 두 번 유찰되어서 64%인 1억 4,080만 원에 현재 매각이 진행이 되고요. 건물 면적은 12.6평, 토지 면적은 7.8평, 매각기일은 2025년 1월 14일입니다. 입지를 살펴보면 5호선 개화산역에서 도보로 약 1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완전 초역세권이다 라고 하실 수가 있고요. 방화초등학교 인근에 있고 주변에 아파트 단지, 주거촌, 상업시설들 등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 한정거장만 가면 김포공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5호선, 서해선, 김포 골드라인, 공항철도까지 4개의 역을 전부 이용할 수 있는 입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역에서 직진해서 대로에서 바로 꺾어 들어오는 곳에 오늘의 경매 물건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빌라라고 하면 너무 좁은 골목으로 들어가서 좀 치안이 위험하지 않을까, 내가 밤에 귀가할 때 좀 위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하시는데, 바로 대로변에 들어오자마자 샛길을 통해서 경매 물건이 있으니까 이것도 굉장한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빌라 투자, 특히 최근에 인기를 얻고 있는 단타 투자를 할 때는요, 봐야 되는 요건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방이 3개면 좋다. 당연하겠죠. 3룸이면 좋습니다. 그리고 해가 잘 드는 남향이 좋다. 남향이 아니더라도 서향이나 동향 정도는 되어야 된다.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있는 신축급을 선호한다. 왜냐하면 팔기가 좋으니까요. 그런데 오늘의 경매 물건은요, 이런 조건들을 만족하는 물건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일단 이 물건은요, 2008년식입니다. 구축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엘리베이터가 없을 가능성이 매우 크죠. 실제로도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하지만 2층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1층 필로티 주차장 바로 위에 2층이다. 그러니까 내가 엘리베이터가 없어도 3층, 4층, 5층까지 계단을 통해 가지고 올라갈 필요가 없는 물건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이 물건은 거실 기준으로 북향입니다. 제가 앞에서 남향, 동향, 서향까지 괜찮다라고 했는데 북향은 사실 언급을 안 했잖아요. 북향은 선호하는 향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물건은요, 북향이지만 앞에가 막혀있지 않고 트여 있어요. 트여 있는 북향 같은 경우에는 해가 조금 덜 들긴 하지만 앞에 시야를 가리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의 물건 보러 온 거고요. 이 물건은 3룸이 아니라 투룸입니다. 투룸이지만 가격이 너무 저렴합니다. 1억 4천만 원에 현재 매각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거의 그냥 원룸 전세 가격이죠. 그리고 이 물건의 소유자이자 채무자가 2020년, 그러니까 4년 전에 이 물건을 산 가격이 2억 1천만 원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4년 전보다 거의 7천만 원 이상 저렴한 가격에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동네의 시세를 한번 살펴보시면 1억 4천만 원에 살 수 있는 투룸 매물, 전세 매물도 없습니다. 너무 저렴해요. 그런데 지금 역에서 도보 한 1분 30초 거리 역세권에 위치를 하고 있으니까 가격적으로도 입지적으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물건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또 여기가 김포공항 바로 옆 한정거장 거리에 있잖아요. 그러면 단기 임대 수요도 꽤나 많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경매 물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골목 바로 끝에 경매 물건이 있어요. 같이 가보시죠.
자, 경매 물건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제가 가리키고 있는 이곳이 오늘의 경매 물건 201호입니다. 자, 우체통을 한번 보니까 유독 우편물이 엄청 많이 꽂혀있는 호수가 보이죠? 오늘의 경매 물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의 경매 물건은요, 임차인이 주택도시보증공사에 자기의 보증금 반환 채권을 양도하고 나간 물건이에요. 공실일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럼 201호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랬더니 역시나 <laughs> 201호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지금 뭐 한국전력공사, 수도요금 청구서 이런 내용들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지금 거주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공과금들은 계속 밀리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은요, 낙찰자한테 인수되는 사항이 아니에요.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계량기가 있는데 잠겨있는 호수가 하나 그리고 두 개가 있습니다. 201호 오늘의 경매 물건은 계량기가 잠겨있다, 그럼 공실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최근에 허그에서 임차권 등기 말소 조건부 이런 특별매각 조건을 건 물건들에 깔세 단기 임차인들이 들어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 물건은 가스 계량기 자체가 아예 잠겨 있으니까 공실이겠구나, 명도가 굉장히 쉽겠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초보자분들도 누구나 이런 물건은 쉽게 접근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8월 19일 현재 소유자가 2억 1천만 원의 매매로 소유권을 이전받았습니다. 그 후에 2022년 5월 20일에 주택도시보증공사에 가압류가 걸렸고요. 8월 30일에는 임차권 등기가 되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현재 경매를 신청한 건입니다. 점유 현황을 살펴보면 현재 전입세대에는 전입이 없습니다. 점유하고 있는 사람이 없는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임차권 등기자의 내역이 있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7월 17일에 전입한 성모 씨가 임차권 등기를 했습니다. 이분의 보증금이 2억 1천만 원이에요. 소유자가 2020년 8월에 매수를 한 금액이 2억 1천만 원입니다. 전세 보증금과 매매가가 동가이다. 전세 사기 물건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추정할 수가 있죠. 현재 임차인은 임차권 등기를 하고 공실인 상태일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경매 초보자분들도 명도의 난이도가 아주 낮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 뭐 빌라는 좀 오래되긴 했어도 관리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청소도 오고 계시고, 그런데 지금 8월 이후에는 따로 적혀 있는 게 없네요. 하지만 뭐 방치된 거 이런 거 없이 관리는 잘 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 보니까 그래도 같이 거주하시는 분들끼리 빌라를 좀 관리하자라는 내용이 있거든요. 관리비 부담을 덜기 위해서 이번 달부터 각 세대에서 계단 청소 실시한다. 어쨌든 관리비를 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관리비 내지 말고 우리가 직접 청소하자. 그래서 2층은 어디까지, 주차장 청소는 5층이, 눈이 쌓였을 때 제설 작업은 어떻게 하자, 이런 내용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계단을 하나 올라오시면 있는 201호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없다고 해도 이 정도 계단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올라올 수가 있죠. 바로 앞에 있는 201호가 오늘의 경매 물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사건에 대해서 경매가 진행이 되면 법원에서 집행관이 나와서 이렇게 안내문을 부착을 하고 가요. 근데 안내문도 지금 가져가질 않았고 도시가스 주식회사에서 한 3번, 4번에 걸쳐가지고 방문을 했습니다. 이런 내용들 있는 걸로 봐서는 100% 확실한 공실이다. 그럼 이런 공실 명도는 어떻게 하느냐? 다 가능하죠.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형세 채권을 양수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분들이랑 협의를 하시면 됩니다. 저희 단타 낙찰반을 수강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 경매 초보세요. 권리 분석도 처음이시고 명도 해본 적 없고 경매 대출도 어떻게 받는지 모르시고 하시는데, 그런 전반적인 한 사이클에 대한 모든 내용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학원에 오셔서 저와 함께 공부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보러 온 경매 물건은요, 사실 내부의 상태도 그다지 나쁘지 않고 그렇다고 막 신축급도 아니지만, 하지만 역세권에서 가깝고 무엇보다 가격이 저렴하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현재 최저가가 1억 4천만 원이에요. 그러면 내가 한 3천만 원 정도만 있으면 대출 일으켜서 충분히 사실 수 있는 금액이고요. 이 주변에 투룸 전세가 지층이 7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좀 멀리 떨어져 있는 데들이 1억 5천만 원 이상, 2억 원짜리 투룸 전세들이 있거든요. 그럼 가격적으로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니까 투자금이 소액이신 분들이 이런 물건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 장점이 뭐냐면 이 물건은 구축이고 엘리베이터도 없고 북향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물건을 보시고도 아유 그냥 별로네 이렇게 넘어가실 거예요. 때문에 경쟁률이 낮게 내가 이 물건을 매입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누구나 좋아하는 A급 물건은요, 경쟁이 너무 치열해요. 그래서 진짜 빌라 하나에 막 30명씩 50명씩 이렇게 입찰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럼 폐찰하고 나면은 굉장히 허탈하죠. 하지만 이 물건은 내가 다른 분들과 경쟁 없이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낙찰을 받을 수가 있고, 단기 임대 아니면 단타 매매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물건이니까 투자금이 소액이신 분들은요, 모두가 좋아하는 물건에 나도 같이 입찰해 보기보다는 이런 물건들, 내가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물건들을 찾아보시는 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여기는 필로티형 주차장이죠. 안쪽까지 주차를 할 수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까지는 주차 구획선이 있고, 근데 현관 앞에도 한 대를 댈 수가 있고요. 그럼 총 6대죠. 그리고 저녁에는 여기 앞에까지 막는다. 그럼 7, 8대? 그리고 건너편 서비스 프라자 주차장까지 한다라고 하면은 세대당 한 대 확보는 충분합니다. 여러분 요즘 차 없이 다니시는 분들이 거의 없죠. 그래서 이렇게 주차장이 세대당 한 대 확보가 된다라는 거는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그런데 원래 사실 평일에 오면 다들 출근하시니까 차가 없거든요. 근데 여기는 차가 있는 걸로 봐서는 역이 가깝잖아요. 차는 주차해 놓고 지하철역을 사용해 가지고 출근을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살펴본 서울 초역세권에 위치한 투룸 빌라 경매 물건 어떠셨나요? 가격이 1억 4천만 원입니다. 어디 그냥 원룸 빌라 전세 가격에 투룸을 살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5호선 초역세권에 위치를 하고 있다는 입지적인 장점도 있죠. 이 물건은 주택도시보증공사의 특별매각 조건이 걸려있는 물건이라서 경매 초보자분들도 누구나 안심하시고 입찰하셔도 되고 명도의 걱정도 크게 없는 물건입니다. 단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은 겨울이에요. 그래서 공실이 조금 됐기 때문에 혹시 누수나 보일러 수리나 이런 부분들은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현장 임장 와보시고 주변에 거주하시는 거주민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빌라 자체적으로 관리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내용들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제가 촬영하는 내내 비행기 소음 들리지 않았죠. 아주 조용한 주택가입니다. 그래서 김포공항 옆에 있다고 그냥 어우 시끄러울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현장 임장 와보시면 물건의 장점과 단점 더 많은 내용들을 직접 파악하실 수가 있습니다. 2025년 새해가 곧입니다. 11월에 개강했던 저희 단타 낙찰반 수강 못하셔서 아쉬운 분들 많이 있으시죠? 저희 25년 1월에도 얼리 버드 99만원 특별 할인가를 적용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처음 권리 분석하는 방법부터 어떻게 좋은 물건 찾는지, 그리고 대출 받는 법, 명도하는 법, 낙찰 후에 해야 되는 절차들, 그리고 법원 모의 입찰 실습과 현장 임장까지 저 맑음쌤과 함께 하실 수 있는 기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 참고하시고 빠르게 수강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물건 소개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안전하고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를 응원하는 집과사람 경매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